처장님, 체포영장 언제 집행하실 예정입니까?
예. 먼저 항공기 사고로 그 목숨을 잃으신 그 희생자분들한테 깊은 그분들의 명복을 빕니다. 아울러 그 유족들에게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. 예. 우리 공수처는 그 12.3 내란 사태와 관련하여 이제까지 법과 원칙에 따라서 성실하게 수사를 해왔습니다. 공조수사본부 차원에서 또 협조도 이루어졌고요. 그래서 12.3 12.3 계엄 선포를 한 대통령에 대하여 3회에 걸쳐 소환을 했지만은 안타깝게도 대통령은 소환에 불응했습니다. 그래서 공수처는 체포영장, 그 다음에 수색영장을 신청해서 법원으로부터 발부받았습니다. 그래서 체포영장, 그 다음에 수색영장에 대해서 원칙에 따라서 권한을 행사할 예정입니다.
언제 하실 예정입니까?
지금 공조수사본부 차원에서 협의를 하고 있고 지금 기한 내에 저희들 집행할 것입니다.
그 영장 집행 앞두시고 뭐 사전 준비 어떤 거 하고 계시는지, 그리고 또 경호처랑 합의는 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도 여쭤봅니다.
체포영장 집행과 관련하여 지금 또 그 집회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너무 그 지나친 환호와 또 너무 지나친 반대가 있지 않기를 바랍니다. 저희들은 큰 소요 없이 진행되기를 바라고, 다만 또 그런 사태에 대비해서 경찰과 그 경찰 인력을 동원하기 위해서 협조를 받고 있습니다.
경호처랑은 혹시 어떤?
아직 그 부분에 대해서는 특별히 지금 협조 지금 요청이 없는 상태입니다.
경호처가 집행을 방해하면 특수공무 집행 방해로 입건할 수 있다 이런 경고 공문도 보낸다고 하셨는데 보냈나요?
예, 이미 그 공문을 보냈습니다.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, 특수공무집행 방해죄로 의율할 수 있음을 엄히 경고하였습니다.
그 경호처에서 영장 집행 반발할 경우에는 좀 공수처는 어떤 조치를 취하실 예정입니까?
큰 반발 없이 집행될 수 있기를 바라고 또 그런 부분 공문도 보냈고 또 사전 준비도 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그런 또 반대가 있더라도 저희들은 적법한 또 절차를 취할 것입니다. 예.
공문을 보냈다고 하셨는데 관저 문을 열지 않는 이 단계부터 집행을 방해한다고 보시는 건가요?
맞습니다. 저희들은 그 여러 가지 그 바리케이드, 그다음에 철문 등을 그 잠그고 우리 체포영장 집행에 그 응하지 않는 것 자체가 공무집행 방해라고 인식하고 있습니다.
만약에 체포를 하시게 되면 그 뒤에는 이제 구속수사 방침을 정하신 게 있는지 여쭙습니다.
그런 부분은 조사가 이루어진 다음에 또 공조수사본부 차원에서 결정할 것이고 적법한 절차에 따를 것입니다.
윤석열 대통령 변호인 측에서는 공수처가 수사권이 없고 그렇기 때문에 영장 발부 자체가 무효라는 입장인데 이거에 대해 어떻게 보십니까?
지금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 및 내란죄에 대해서 법원으로부터 적법한 체포영장과 수색영장을 발부받았습니다. 그래서 수사권에 대한 논의는 법원의 그러한 결정으로 종식되었다라고 저는 인식하고 있습니다.
그 윤 대통령 측 변호인 측에서 가처분 신청했는데 혹시 이와 무관하게 영장은 집행하시는?
그런 부분은 적법한 권리구제 절차가 아니라고 알고 있습니다.
그 아까 말씀하신 경고 공문은 혹시 언제쯤 보내신?
어제 날짜로 보냈습니다. 예.
오늘 도어스태핑을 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특별히 하시고 싶으신 말씀이 있었던 겁니까?
네, 맞습니다. 저희들은 엄정하게 법 집행을 할 뿐이고 또 너무 과도한 어떤 그런 어떤 그 대통령에 대해서 너무 과도한 또 비난이나 또 적법 절차에 의하지 않는 그러한 어떤 행위가 일어나지 않도록 특별히 수사진에 또 당부도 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 관련하여 엄정한 법 집행은 하되 또 예의는 지킬 것이니 우리 공수처의 소환에 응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.
예정하신 날짜가 있으세요? 집행 날짜?
지금 그런 부분은 특별히 공개할 수는 없고 기한 내에 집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됐습니까?
감사합니다.